단마디 촉성재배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준비하고 있냐면요, 1회전은 단마디를 잘라서 시상을 하고 실험 재배하는 거를 1회전으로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체험 교육 한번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자오하고 논산이로 세 번째 돌아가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여름에 7월 촉성재배 계획하고 있고, 추석을 목표로 하는 추석에 출하할 수 있는 촉성재배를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할 거고요. 간접 체험을 하시면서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공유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대목이라고 하기도 하고 원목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신구두릅 한 가지가 대세이거든요. 모든 재배 방법이라든가 이런 게 신구두릅에 다 맞춰져 있어요. 촉성 재배 하시는 분들이 그 방식을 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신구두릅을 촉성 재배 용으로 대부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촉성 재배라는 게 신구두릅만 되는 건 아니에요. 전 품종이 됩니다. 우리 노지에 있는 거, 산에 있는 거 다 돼요. 그렇지만 재배 테크닉이 다를 뿐이죠. 온도 조절, 이 순을 틔우는 과정, 이런 과정이 다를 뿐이에요. 신구두릅부터 해서 뭐 자오라든가 종류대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보면은 별도로 전부 다 구분이 돼 있는 종류들인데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금 저희가 전에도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이 품종은 토종신구. 여기에서 제가 일본 신구와 토종신구에 대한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요. 일본 신구는 조생종에 속하고요. 우리나라에서 산야에서 이 발굴해낸, 그리고 지금 증식을 하면서 마지막 이 촉성재배 검증 단계를 거치고 있는 이런 토종신구는 중생종에 해당됩니다. 일본 신구는 조생종에 해당되고요. 토종신구는 중성종에 해당돼요. 지금 1차 테스트를 전문 촉성재배 농가에서 이미 지금 하고 있는데, 현재 시점으로는 상황이 좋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가봐야 알겠죠? 제가 원하는 어떤 추구하는 단마디 촉성재배 두릅순이 있거든요. 제가 원하는 단마디 촉성재배 두릅순의 이상이 어떤 건지 자막으로 한번 띄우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촉성재배를 포커스를 어디에다 두고 있냐면, 봄에 노지에서 따는 두릅순처럼 만들려고 하는 그런 기준을 잡고 있어요. 촉성재배 두릅순을 먹어보면은요, 노지 두릅순과 비슷하게 이파리를 많이 키워가지고 이렇게 무게를 늘리는 이 촉성재배 두릅순은 맛을 보시면은 노지 두릅순보다 못합니다. 하지만 일본에서 촉성 재배를 하는 일명 이거를 총알두릅이라고 하거든요. 밑부분이 통통하면서 잎이 약간만 자란 상태. 그러면 요거는 어디가 포인트냐면 밑둥치 부풀려 가지고 통통한 상태 있죠. 이 부분이 유지가 됐을 때 노지 두릅순은 노지 두릅순대로 맛있지만은 그 맛있는 노지 두릅순하고의 전혀 다른 차별화된 식감과 맛과 퀄리티가 나옵니다. 이 통통한 거에서 이파리를 키우면 키울수록 이 통통한 밑둥치 맛을 좌우하고 식감을 좌우하고 퀄리티를 좌우하는 이 밑둥치 맛이 이파리를 키우는데 다 소모가 돼가지고 전혀 다른 맛이 나와요. 식감과 특별한 맛과 이거는 요 부풀린 밑둥치에서 올라온다. 그리고 이파리를 키우면 키울수록 이 밑둥치에 있는 양분과 모든 이 에너지가 다 이파리로 소모가 됐기 때문에 또 결과치가 다릅니다. 저희 회원님들을 위주로 해서 교육이 계획되어 있는데요. 그 이전에 제가 먼저 1회전을 실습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할 거예요. 그리고 1회전은 제 임의대로 실험 재배를 하는데 저희 체험 교육 때는 제가 가장 인정하고 실력 있다고 항상 소개해드리는 시티팜 식물공장 대표님께서 오셔가지고 교육을 주관을 하실 거고요.
무조건 성공을 시키는 게 진정한 컨설팅이라 생각을 해요.
되는 체험을 할 거예요. 보통 촉성재배는 가지 굵기가 이렇게 보시면 요 정도 이렇게 100원짜리 동전 크기 이상, 그리고 또 500원짜리 동전 크기, 목대가 튼실한 경우에 촉성재배를 주로 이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비리비리한 이런 얇은 것까지 다 이번에 들어갑니다. 저는 되는 촉성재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안 되는 촉성재배, 안 될 때는 왜 안 되는지, 얘네들은 왜 안 되는지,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그 데이터를 빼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물 때문에 오염이 되거나 아니면 어느 시기가 되면 한계점이 다다르면 부패가 돼요. 그게 어느 시점까지 가고 두께에 따라서 그게 얼마나 더 이르거나 늦거나 이게 좌우가 되는지 취상해서 순의 형태들이나 결과치들이나 결과값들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잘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의도가 아니고요. 안 되는 것은 왜 안 되는 건지, 지금 여러 가지가 지금 품종이 준비가 돼 있잖아요. 신구 두릅이 아닌 다른 품종들에서 어떤 식으로 되는지 어떤 식으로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이 한 번으로는 답이 나올 거라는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수차례 반복해서 저도 배워가야 되고 재배 테크닉에 대한 완성을 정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에요. 저는 안 되는 것부터 먼저 하고, 그리고 안 되는 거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안 되는 거를 제외하면 되는 게 나오겠죠. 그래서 안 되는 거 먼저 하고 나서 내려놓고 또 거기에서 가능성을 찾을 수 있으면 찾고, 그렇지만은 이제 저는 뚜렷하게 원하는 거는 영상에 다시 한번 띄워드리겠지만 이런 두릅순을 원한다. 왜?
맛과 식감과 향, 단마디 촉성 재배의 퀄리티를 최대치로 올려서 250g과 1kg 가격이 동일해야 된다고 저는 그래야 타산이 맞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준선을 거기에 잡고 판로 개척도 하고 또 생산도 하고 그런 식으로 끌어갈 생각이에요. 제가 맛보기로 저희 재배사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재배사 소개하겠습니다. 이건 컨테이너고요. 컨테이너 위에 좀 덧대 가지고 보온성이나 이런 걸 유지하기 위해서, 또는 한여름철에 8월 촉성 재배를 할 때 외부 뜨거운 열기를 차단하기 위해서 판넬을 덧대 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덧대지 않았는데 이렇게 컨테이너입니다. 컨테이너형을 해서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베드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조명 비치는 시간을 다 달리해서 테스트가 들어가고요. 자동화 해가지고 컨트롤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이 시스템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는데 저희는 5년의 연구와 그리고 2년 동안의 제작, 셀프 제작이 들어갔어요. 셀프 제작은 저는 기계실에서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저희 촉성 재배를 담당하고 계시는 저희 실장님이 주관을 하셨고, 이렇게 결과값만 얻어서 또 우리 구독자님과 고객님들과 이렇게 공유를 하는 정도로 할 거고요. 재배 교육, 시설 교육은 시티팜 식물공장 대표님께서 진행을 하시고 계세요. 별도로 촉성 재배 교육 때도 둘러보시기는 하되 촬영을 하거나 메모를 하거나 이런 거는 금지할 생각입니다. 완성도를 딱 올렸을 때 그때 제가 하는 방식의 교육도 들어갈 거고 오픈도 할 거고, 그거는 거기에 대한 합리적인 대가를 받고 유료로 진행할 계획이에요. 근데 그게 3년이 걸릴지 5년이 걸릴지 그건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제대로 되겠다라는 그런 정점에 다다랐을 때 할 거기 때문에 그 부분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이 치상을 다 하고 치상한 모습을 또 이렇게 공유하겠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지만은 좋은 결과를 들고 시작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님과 촉성 재배에 관심 있는 분들께 어떻게 하면 실패를 하는지, 어떻게 하면 안 되는 건지, 어떻게 하면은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건지 과정 과정마다 지속적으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